잠깐 기도하심으로 하나님 앞에 새벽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아침도 하나님 깨워주시고 하나님께 나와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성령 하나님 이곳에 임재하시고 역사하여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 예배하는 이 시간 하나님 기뻐 받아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처음 시간입니다. 마치는 시간까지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 기뻐 받으시고 영광 받아 주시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 아버지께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이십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이십팔 장입니다. 이십팔 장 찬양드리겠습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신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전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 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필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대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마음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기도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칠 절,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죠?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나실인의 법은 이러하니라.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날이 차면 그 사람을 회막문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그는 여호와께 헌물을 드리되 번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속죄제물로 일 년 된 흠없는 어린 양 한 마리와 화목제물로 흠없는 숫양 한 마리와 무교병 한 광주리와 고운 가루에 기름 섞은 과자들과 기름 바른 무교 전병들과 그 소제물과 전제물을 드릴 것이요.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가져다가 속죄제와 번제를 드리고 화목 제물로 수대양의 무교병 한 광주리를 아울러 여호와께 드리고 그 소제와 전제를 드릴 것이요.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은 회막문에서 자기의 머리털을 밀고 그것을 화목제물 밑에 있는 불에 들치며 자기의 몸을 구별한 나실인이 그의 머리털을 민 후에 제사장이 삶은 수대양의 어깨와 광주리 가운데 무교병 하나와 무교전병 하나를 취하여 나실인의 두 손에 두고 여호와 앞에 요제로 흔들 것이며 그것과 흔든 가슴과 받들어 올린 넓적다리는 성물이라 다 제사장에게 돌릴 것이니라. 그 후에는 나실인이 포도주를 마실 수 있느니라. 이는 곧 서원한 나실인이 자기의 몸을 구별한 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헌물을 드림과 행할 법이며 이외에도 힘이 미치는 대로 하려니와 그가 서원한 대로 자기 몸을 구별하는 법을 따라 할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이렇게 축복하여 이르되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기를 원하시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하라. 그들은 이같이 내 이름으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축복할지니 내가 그들에게 복을 주리라. 아멘. 어, 오늘의 하나님의 말씀은 어제 나실인의 이제 법을, 나실인이 하나님께 세우신 나실인도 있지만 어, 자원에서 나실인이 어, 되어, 돼서 서원하는 그 모습을 어, 보았는데요. 오늘은 어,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이렇게 자발적으로 나실인으로 서약하고, 서약을 하고 기, 그, 그 기간을 채우고 일상으로 이제 돌아가기 위하여 어, 취하는 절차를 여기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삼 장 이십일 절 여기 보면 하나님께 자신을 드리는 삶에는 기쁨과 감사가 가득합니다. 나실인으로 평생 서약해서 서원을 해서 할 수도 있지만 일정 기간 자발적으로 서원할 수도 있어서 음, 나실인이 기한이 끝나면 특별한 의식을 거쳐서 나실인의 서원에서 벗어나 어, 거룩함을 벗는 의식으로 회막문으로 나가 번제, 속죄제, 화목제, 소제를 드려야 했습니다. 그래서 더 바치기로 소원한 사람은 어, 추가로 하나님 앞에 이제 더 드릴 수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며 사는 것이 어, 하나님을 얻는 진정한 복임을 이제 이들이 또한 깨달아, 깨닫기 때문이죠. 하나님께 드리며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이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어, 그런 삶인 거죠. 그래서 나실인 소원이 끝나고, 끝나고 나면 이렇게 번제와 속죄제, 화목제, 소제를 드리고 나서 머리털을 화목제물 밑에 머리가 이제 나실인은 머리가 길었으니까 그 머리털을 자르고 이제 화목제물 앞에 타고 있는 불에 머리털을 태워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나실인 소원을 마칠 수 있음을 감사하고 어, 제사장은 제사를 드린 사람들과 그 화목제물에 식사를 나누고 어, 그 후에는 나실인이 이제 포도주 이제 이게 끝났으면 소원이 끝났음으로 말미암아 기간이 끝났음으로 말미암아 어, 포도주를 마실 수가 있었습니다. 특별한 목적을 위해 두었던 일에서 어, 자유로워진 거죠. 그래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되는 의식적인 어, 이런 정결과 윤리적인 어, 그래서 거룩한 삶을 어, 지속적으로 어, 지속되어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실인의 경험은 참 복된 경험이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데 어, 우리는 일평생 동안 우리가 하나님께 갈 때까지 우리가 씨름해야 하는 것은 거룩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씨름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제 그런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사는데 나실인의 이런 경험은 도움이 되었을 것이고요. 하나님으로 충만해졌기 때문에 어, 감사하고 만족하는 마음으로 또한 이들은 끝나고 나서 기꺼이 헌물을 하나님께 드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어, 그 드림으로 나를 드림, 하나님 앞에 드림이 하나님을 어, 얻는 것이지요. 그래서 하나님의 구별된 백성으로 어, 구별되고 성결함으로 나를 하나님께 드려서 어, 온전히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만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내기를 기도합니다. 어, 민수기 육 장 십삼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은 나실인의 어, 서약을 하고 나서 기간을 채우고 일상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장면이었다면요. 이십이 절에서부터 이십칠 절 말씀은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에게 복을 주시기 원하시고 복 주시는 분이시죠. 나실인의 헌신을 통해서 삶 전체를 하나님께 바치는 이스라엘의, 이스라엘 이 백성들의 삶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하시죠. 우리에게도 마찬가지로 어, 우리의 삶을 전체적으로 하나님과 함께함이 복이고 하나님께 바쳐지는 그런 삶 자체가 어찌 보면 복인 거지요.
제사장 아론의 아들들의 축복을 통해서 어, 복을 빌려주는 것보다 어, 하나님께서 어, 제사장에게 축복을 명하시고 축복의 내용을 알려주시고 어, 축복대로 이루시겠다고 어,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볼 수가 있는데요. 제사장들의 이제 그 입술을 통해서 하나님은 또한 이 복이 내려가게 하시는데, 그 축복을 하시는 분은, 약속하시는 분은, 이루시는 분은 결론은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자, 하나님은 모든 재앙으로부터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이 하나님은 나를, 우리 모두를 하나님께서 주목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광야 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들고 지치고 고난한 인생 가운데, 고단한 인생, 인생 가운데 어, 힘들고 어려울 때도 있지만 그 우리의 하나님은 늘 함께 하시며 복 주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이 하나님이 하시기에 우리가 행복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환경을 바꾸어 주시기도 하시고 어, 이 환경을 압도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래서 진정한 행복을 주시는 어, 우리 이 좋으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신 것이죠. 우리의 하나님, 각자 나의 한 사람 한 사람의 나의 하나님. 그 나의 하나님은 사랑 그 자체이시고, 그 다음에 너무 우리 아버지는 멋지신 아버지신 거죠. 제사장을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복을 주시는 하나님은 어, 올해도 이 온누리 공동체 가운데도 하늘에 속한 모든 이 공동체 안에 하나님께서 하늘에 속한 신령한 복과 땅에 기름진 복을 하나님께 우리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것이죠. 가장 큰 복은 하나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거룩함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것임을 인정하고 어, 하나님은 늘 우리 앞에 신실하신 분이심을 믿고 어, 하나님께 고백하며 의지하며 나아갈 때 우리 지켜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고 언약을 지켜주시는 음, 우리의 하나님이신 거죠. 우리는 단지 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뿐인 것이죠. 모세에게 어, 제사장 아론과 아들들에게 이스라엘을 축복할 때 이렇게 하여라. 모세에게 얘기해서 제사장인 아론과 아들들에게 얘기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할 때 이렇게 축복하여라. 어, 그렇게 했던 말씀이 오늘 말씀 어, 민수기 육 장 어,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 말씀의 어, 축복 기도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 이 복을 주실 것을 어, 믿고 감사하며 우리가 또한 이 기도문을 하나님 앞에 늘 음, 기도하며 간구하며 또한 우리가 살아야 함을 또한 알게 되는데요. 우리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고 마치겠습니다. 같이 육 장 이십사 절에서부터 이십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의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사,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할지니라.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 공동체 가운데 어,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지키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얼굴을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를 원하며 그 얼굴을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 원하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공동체 가운데 복 주시기를 믿, 복 주시는 것을 믿고 우리가 이, 하나, 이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음, 오늘도 하나님 앞에 어, 기도하실 때 몸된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무엇보다 함께 기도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로 부흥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이 온누리 공동체가 같은 마음 같은 뜻으로 아버지의 함께 기도하고 함께 사랑으로 섬겨서 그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흘러넘치는 공동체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해 주시고 어, 담임 목사님 태국 선교 가운데 있으시는데 영육이 강건함으로 또한 그 선거, 선교하시는 현장 가운데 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목사님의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라고 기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 공동체 어, 날마다 동서남북 사방에서 음, 하나님께서 사람들이 오게 하사 날마다 구원받는 자의 수가 더해가게 하여 주옵소서. 몸된 교회 공동체 가정 가정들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아 누려서 가정들이 세워져 가고 일꾼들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일꾼들을 보내주실 수 있도록 이 공동체에 함께 기도 제목을 놓고 또한 우리의 비전인 어, 몸된 교회가 어, 국내 선교를 감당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다음 세대를 세워갈 수 있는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우리 공동체 기도 제목을 놓고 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시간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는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거룩하고 성결된 삶을 살아야 함을 아버지 하나님, 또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평강 주시기를 원하시는 이 하나님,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또한 보며 우리가 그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삶을 살아내고 성결한 삶을 살아내기 위해서 날마다 아버지 애쓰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시고, 무엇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주님, 주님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주님의 십자가 공로만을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 가운데 복을 받아 누리는 하나님 온누리 교회 공동체 모든 아버지 우리의 자, 어, 식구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시고, 또한 몸된 교회를 아버지 이곳에 세워주신 아버지 하나님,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하나님께서 날마다 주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영육이 강건케 하여 주시며 아버지 선교 가운데도 하나님 크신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풍성한 열매 맺는 선교 현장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장하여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몸된 교회를 세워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 몸된 교회 가운데 아버지 구원받는 자의 수가 더해가며 하나님께서 일꾼을 보내주시고 하나님께서 세워주셔서 아버지 몸된 교회가 아버지 국내외 선교를 감당하며 아버지 다음 세대를 세워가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하나님께서 세워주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주시며 아버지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로 아버지 날마다 부흥되는 교회에 대해서 오직 하나님만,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는 몸된 교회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이 시간 하나님 앞에 간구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도 주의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케 하여 주사 성령 안에서 간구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이 시간도 우리를 만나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모든 공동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차고 넘치고 평강의 공동체로 하나님의 영광만 드러내게 하여 주실 아버지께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